이번 시간에는 우리 결함 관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결함 추적 순서요. 맨 처음에 이제 결함을 이제 등록을 먼저 시켜야 되겠죠. 그때 이제 테스터가 됐든 품질관리 담당자가 있겠죠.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발견된 그런 결함 같은 것들을 이제 등록한, 등록한 그 상태를 보고 우리는 결함 등록이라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결함을 이제 등록을 시켰으면 그것들을 이제 전부 다 이제 검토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등록된 결함이 이제 테스터가 됐든 품질관리 담당자가 됐든 프로그램 리더가 됐든 아니면 담당 모듈 개발자, 개발자가 됐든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검토된 그 상태를 보고 얘기해요. 그래서 검토를 해봤더니 아, 이건 오류가 아니야. 이거는 잘못 테스트한 거야. 그렇게 해서 이거는 결함이 아니라고 이제 판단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검토를 했을 때 이거는 금방금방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결함이야. 아니면 이거는 장시간 동안 이제 고쳐야 되는 그런 결함이야. 아니면 이거는 나중에 결함을 이제 고쳐도 되는 그런 내용이야. 그렇게 해서 이제 보류도 시켜놓고 그렇게 할 수 있다고요. 그런 것들을 이제 판단하는 게 우리 결함 검토요. 그렇게 이제 결함에 대해서 이제 전부 다 싹 다 이제 검토가 끝나고 나면 그 결함을 이제 수정하기 위해서, 수정하기 위해서 개발자가 됐든 아니면은 문제 해결 담당자가 됐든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결함을 할당을 시켜야 되겠죠. 그게 이제 결함 할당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해당 담당자, 문제 해결 담당자, 개발자가 이제 결함을 전부 다 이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. 그렇게 이제 수정을 완료한 상태가 이제 결함 수정이요. 그 다음에 이제 결함 조치 보류요. 보류, 보류요. 얘는 이제 언제 하냐? 결함을 이제 고치려고 이제 개발자가 열심히 노력을 해봤는데, 아, 이거 수정이 지금 당장은 이제 불가능해요. 불가능해서 연기된 그 상태를 보고 우리가 결함 조치 보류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무조건 전부 다 다 보류시켜버리는 게 아니라 우선 순위가 됐든 일정이 됐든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다시 재오픈 준비 상태인 거를 보고 우리가 결함 조치 보류라고 해요. 이거는 뭐 우선순위 따져보니까 지금 당장 하지 않아도 돼. 나중에 해도 상관없는 거야. 그런 것들을 이제 보류시켜 놓고 나중에 시간이 될 때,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 재오픈해서 다시 결함을 이제 수정하면 되겠죠. 그런 상태를 보고 얘기한다. 그 다음에 이제 결함 종료요. 종료라는 거는 이제 결함이 해결됐다. 그거죠. 해결돼서 테스터가 됐든 품질관리 담당자가 이제 종료를 승인한 상태, 그 상태를 보고 결함 종료라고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테스터가 됐든 프로그램 리더가 됐든 품질관리 담당자, 이 사람들이 결함이 이제 종료된 것들 있죠. 그런 결함을 검토해서 이제 결함이 더 이상 아니다. 이거는 다 고쳤다. 에이에스가 끝났다. 그렇게 이제 판명한 그 상태를 보고 우리가 결함 해제라고 합니다. 이런 순서에서 이제 결함을 추적하는구나. 그 정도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.